얇고 유연한 0.2t 구리판 DIY에 활용해보세요. 600mm 폭의 순수 구리판으로 전기전도도와 전자파 차단 효과가 뛰어나 DIY 공예나 전자제품 제작에 딱이에요. 원하는 대로 쉽게 자르고 탄력 있는 재질 덕분에 작업도 용이하답니다. 얇은 두께, 높은 전기전도도, 유연한 재질까지 DIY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죠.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은 가위로도 쉽게 잘려서 작업이 편하고 은은한 광택 덕분에 작품 퀄리티도 높아졌다고 해요. 전자제품 만들 때도 유용하고요. 다만 얇아서 날카로운 부분은 조심해야 한다는 점. 꼼꼼한 포장과 빠른 배송도 만족스러우셨다고 하니 DIY 작업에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0.2t 순수 구리판, 600mm 적동판, 동판, CU롤 활용법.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 추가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